일단 이해를 하는 거지, 운전자들도. 모르는 것보다도 내가 불편하다 하더라도 인력이 죽으니까. 그래서 일반도로에는 중앙분리대가 없는 데가 많고.
네.
응.
그래가지고 신청해놨는데 그거 추첨하는 거야. 내 말라 찍노.
나도 해도 돼? 나도 해도 돼?
아, 찍지 말라고.
나도 해도 되냐고.
아, 찍지 말라고.
아, 나도 해도 되냐고.
아, 해라고.
선풍기 걸고 가.
나는
응? 그 비닐 장갑하고 튀김하면은 뜨거운 거 아니야?
맞아. 이거,
근데 왜 그렇게 해?
그래, 아니. 나 불을 좀 높여갖고.
이것도 높일까?
아니, 그건 아직 하지 마라. 왜냐면 이거를 해놓고.
하는 거 좀 찍을게. <laughs>
안 돼. 나 그 지원했음, 야포터즈 2기.
또?
어. 그 진짜 그 빡쳐가지고 그 맞춰 쓰는 거.
근데 왜 몰라? 이거 왜 이렇게 가벼워?
장난감이라 갖고.
이거 봐봐. 이렇게 하면은 바로 잡아야 되잖아? 못 잡아.
아, 고장난 거 아이가?
나만 잡는 디. 짠.
이거 뒤에 이렇게 해야 된다니까, 알지?
이거 이렇게 눌러야지 얘가 반응함.
오, 오, 개선명해. 이제 우리는 못 잡는데.
이거 봐. 이렇게 하고 나도 못 잡아. 개빡친다니까.
어, 잡았다.
하고.
싫은데. 이렇게 지금 안 나올걸, 우리. <laughs> 잠시만.
왜?
아. 이 정도? 해서 지금 나오려나? 눈 안 감았겠지?
어?
<laughs> 눈 안 감았겠지?
야, 카메라 들고 와야지.
맞지?
아, 씨, 손도 안 된다.
야, 이제 썰을 풀어봐. 소주 시킬까?
하기도 싫다, 씨.
<laughs>
아, 괴롭다.
이거 뭔데? <laughs> 이거 뭐죠? 야, 이거 뭔데?
내 애정하는 부채다.
반지가 아니라서 다행이다. 아, 맛있겠다. 아, 배고파.
오,
안 맵나?
안 매운데?
맵다.
왜?
근데 떡이 말랑말랑해 엄청.
니 원래 못 먹는데.
덜 매운맛.
추워 맛인데 이거?
이거 안 맵다고. <laughs> 네 학과생이랑 친해졌나?
그 필사 같이 하는 사람이랑 친해지긴 했는데 그냥 밥을 같이 먹거나 뭐 그런 정도는 아니고 연락을 하는 정도, 뭐 DM 보내는 정도. 내가 뭐 올리면은 뭐 언니 맛있겠다 이런 정도?
동영상이야.
이렇게 하면
존나 느린데? 긴장되는 순간.
나 최근에 기사 버스 타고 왔어.
혼자?
내가 찍어줘 내 폰으로.
아, 알겠다.
인스타 좀 올리게.
인스타 좀 올릴게?
이거 핸드폰만.
핸드폰, 오케이. 약간, 어떻게 인스타, 뭔가 인스타 느낌 나게 <laughs> 저거 전등이라도 같이 찍자.
손가락 좀 덜, 좀 까시래기 안 나오게, 까시래기 안 나오게.
아, 좀 예쁘게 약간 손가락 예쁘게 나오게, 손가락 예쁘게 나오게. 약간 감성 있게 찍어리. 감성 담았나?
아, 나 감성 같은 거 없다, 이가.
감성 좀 담아봐.
우리 다 감성 없잖아. <laughs>
<laughs> 박지은, 박지은 감성 알지?
그때 감성 해볼게, 내가 지금.
어, 깜짝이 감성이야.
또 해볼게, 기다려봐.